시작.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니라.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예, 여러분, 이제 2025년이 약 7분 조금 못 남았습니다. 예, 8분 정도 남았네요. 예, 저 시계가 또 빠르네요. 예, 8분 정도 남았는데 지금 스케줄이 조금 어그러졌어요. <laughs> 원래 스케줄대로 따지면 찬양이 이제 조금 더 길게 가고 이제 기도하고 나서 제가 올라와서 묵상을 하다가 이제 나와야 되는데, 전 이제 한 10년째 해하고 있어서 저도 까먹고 있었어요. 1년에 한 번밖에 안 하는 거라서. 그래서 저희는 오늘은 잠시 이야기, 나눔을 나누다가 이제 한 1분 정도 중간에 짧게 우리가 이제 또 이렇게 묵상하면서 올해를 보내고 새해를 좀 이렇게 맞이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기쁜 소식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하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여러분이 내년에 다 한 살씩 먹게 된다는 거. 그래서 굉장히 기쁜 소식이죠. 기쁘죠. 그리고 두 번째 소식은 돌아오는 금요 기도회는 자율로 여러분 이제 쉬시면서, 기도를 쉬시면 안 돼요. 육체를 쉬시면서 영혼은 기도하고 계시기를 <laughs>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이유는 지난주부터 저희가 계속 이렇게 행사들도 있었고 모임도 있었다 보니까 너무 지쳐가시는 것 같더라고요. 또 교회도 외부적인 또 일도 있었다 보니까 너무 이렇게 좀 쉼이 없는 것 같고, 그래서 신년이기도 하고 또 내일 이제 신년인데도 근무를 하신 분이 계시다 보니까는 그냥 이제 이렇게 저희 교회가 조금 이렇게 이러면서는 자유롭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쉼을 드리고자 하는 거니까는, 자, 육체는 쉬시되 영혼은 어떻게 하시라고요? 기도하셔야 됩니다. 예. 사무엘서에 보면은 사무엘 선지자가 그런 얘기하죠. 나는 어떤 죄를 범하지 않겠다고 하죠. 기도를 쉬는 죄를 이제 범하지 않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도를 쉰다는 건 뭐예요? 죄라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예, 피곤하시면, 예, 많이 피곤하시죠? 지금 은유도 양치를 방금 시켰는데 양치를 하면서 눈을 계속 비벼요. 피곤한데도 자꾸 자기는 이제 게임한다고 옆에 우리 그 기석이 형제와 함께 지금 게임을 하면서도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피곤하신 또 시간입니다. 예, 여러분 올 한 해의 시간을 조금 돌아보시면 어떠세요? 좀 뭔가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라고 여기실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참 오래 같았으면 좋겠다라고 여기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떠십니까? 전자이십니까? 후자이십니까?
둘 다. 아, 예. 뭐 둘 다 그렇죠. 365일 사는데 어떻게 한쪽으로만 치우칠 수 있겠어요? 어떨 때는 이 날은 빨리 갔으면 좋겠다는 거 있을 거고, 또 어떤 날은 좀 이 시간이 좀 오래 지속됐으면 좋겠다라는 게 좀 있을 수 있죠. 예. 그러니까 세상 믿는 사람이던 믿지 않는 사람이던 동등하게 주어지는 그 아픔과 기쁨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믿는 사람들도 동일하게 좀 세상에서 고난을 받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을 처음 믿으면 예수님 믿었기 때문에 절대 천하무적, 절대 무적이 될 수 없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마치 그게 무적일 것처럼 막 이렇게 믿고 이렇게 행동할 때가 있지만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똑같아요. 믿지 않는 사람들과. 그래서 우리 오늘 본문의 9절을 한번 볼까요? 본문 9절입니다. 예, 9절 시작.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그러니까 세계에 있는, 세상에 있는 모든 크리스천들이 저희와 동일하다는 거예요. 똑같이 아픔을 겪고 기쁨을 누리면서 또 상처도 있고 또 위로도 받고 그렇게 이제 삶을 산다는 거죠. 예. 그런데 그런 삶 안에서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건 뭐냐면, 우리 9절에만 잠깐 다시 보면은 믿음을 굳건하게 하래요. 여러분, 믿음이 없으면은 좌우로 너무 많이 흔들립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서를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 그 여호수아서의 말씀에 보면은 뭐라고 이제 기록되어져 있냐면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야 이렇게 하면서 두려움을 이겨내기를 원하시는데 그 다음에 그 전에 뭐라고 계시냐면 하나님의 말씀, 이 율법을 너희가 주야로 묵상하면 너희가 어디로 가든지 어떻게 한다고 하죠? 형통케 되린다고 했어요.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형통이라는 거는 잘 됨의 길이잖아요. 물질적으로 풍족해지고 관계적으로 여유가 있고 좀 뭔가 풍족해지고 또 좀 이렇게 큰 트러블이 없는 관계를 얘기하는데, 성경에서 얘기하는 형통의 길은 어디를 가든지 어떤 상황이 있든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모든 길과 삶의 순간들이 다 형통의 길이라는 거예요. 고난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과 함께하면 그 길이 형통의 길이라는 거죠. 내가 육체 가운데 아픔이 있고 육체 가운데 연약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그 시간과 그 육체가 형통의 모습을 갖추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형통의 길이면 무탈함을 얘기하지만 실제적으로 성경에서 얘기하는 무탈은 없어요. 하나님을 잘 믿어도 성경에 수많은 인물들이 있지 않습니까? 다윗을 예를 들면은 정말 하나님 잘 믿었고, 우리가 이제 신약에 와서 느낀 뭐 이렇게 기록된 것지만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 마음에 합한 자라는 그 다윗이 실제로 어떻습니까? 예수님 하나님 앞에서 합한 행동을 한 경우는 드물죠.
굉장히 정말 이제 왕으로서 하지 말아야 행동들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나단 선지자에게도 질책을 받고, 근데 왜 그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었느냐? 그 선지자가 지적을 했을 때 바로 하나님께 돌아왔기 때문에 그런 거죠. 뭐 바울도 마찬가지죠. 다메섹 동산에서 예수님을 영접을 하고 이제 사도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때 어디든 가서 형통케 된 게 뭐예요? 다 고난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죽했으면 뭐라고 합니까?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이 있다라고 또 심지어 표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제 1분 남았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이제 1분 12초 남았죠. 예, 우리 그 연수가 요즘에 컨디션이 되게 좋네요. 예, 자, 뭐 이렇게 뭐 할 때마다 뭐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저희 조금 말씀 중간에 멈추고요. 좀 멈추고 지금 이제 정확히 1분 남았습니다. 1분 남았는데 1분 정도 우리가 묵상하면서 올 한 해 좀 보내고, 아니 안 치셔도 돼요. 보내고 우리가 새로운 한 해 26년을 맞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저희 같이 카운트다운 할게요. 예. 자, 10, 9, 8, 7, 6, 5, 4, 3, 2, 1. 자, 새해가 밝았습니다. 자, 옆에 분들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예, 더 재밌는 얘기는 하나 드리면 방금 나왔던 그 컴퓨터는요, 약 4초가 느렸습니다. <laughs> 예, 26년 참 재미있게 시작하네요. 자, 말씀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 바울 또한 정말 하나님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님 온전히 잘 믿었고 예수님 위해서 수고한 사람이고 또 그 예수님을 위해서 수고하기 때문에 잘 돼야 되지만 실제적으로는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했습니까? 예, 그러니까 심지어는 자기 몸에 있는 그 고난 당한 그 고문의 그 상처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이라고 표현까지 하잖아요. 예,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12명의 그 제자들, 예, 뭐 유다는 뭐 이렇게 스스로 삶을 마감했지만 그 유다 이후에 새로 들어온 맛디아도 예, 그 사도로서 또 제자로서 역할을 어떻게 감당했죠? 요한을 빼고는 모두가 다 순교를 했습니다.
그러지 않습니까? 요한도 결국에는 마무리 그 삶의 인생이 유배를 가잖아요. 네. 그러니까 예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잘 믿는다 할지라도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에서는 우리가 원하는 풍족함이나 우리가 원하는 관계성의 완성도나 내가 원하는 소망이나 비전들이 이뤄가기에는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 모든 것들이 누구로 인해서 이뤄지고 누구로 인하여서 그 일을 행해낼 수 있냐면 결국에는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10절 한번 볼까요? 10절 시작. 모든 은혜의 하나님. 자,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라는 거는 내가 아침에 눈을 떠서 눈을 감는 그 잠자리 드는 그 순간까지 매 시간, 매 순간, 매 분, 매 초가 다 그 분의 은혜에 의해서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사실이죠. 그럼 그 제가 좋아하는 이제 유튜브 채널이 있는데 그 조동아리라고 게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그 김수용 씨가 그 다른 이제 그 유튜브 찍으러 갔다가 그 자리에서 대기 중에 쓰러지셔가지고 20분간 실제로 죽은 상태였잖아요. 예, 그 심근경색으로. 예. 그런데 그러니까 어느 순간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예, 아침에 출근해서 나와서 내가 그냥 오늘 당연하게 이렇게 촬영을 하고 또 집에 가서 쉬면 되겠지라고 했지만 촬영하는 그 대기 중에 쓰러지시고, 또 이제 제가 한 달 전인가 이제 좀 이렇게 말씀 나눴지만은 저희 그 아시는 목사님과 그 이제 남편분하고 새벽 예배 드리고 돌아오시는 길에 남편분이 또 갑자기 돌아가시고, 그러니까는 우리에게 당연하게 주어지는 하루라는 건 없는 거죠. 하루뿐만입니까? 한 시간도 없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이 내가 숨 쉬는 것 자체가, 우리가 아까 찬양했잖아요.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 다 뭡니까? 은혜라는 거죠. 예, 우리 가사 한번 우리 가사는 띄워줄 수 있으신가요? 예, 제가 이게 찬양 너무 좋아하거든요. 이 송경미 씨가 이렇게 같이 부르신 건데, 아, 저랑 부른 게 아니죠. 예, <laughs> 부르신 건데 뭐냐면, 예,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은혜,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뭐라고 하는데 이 가사가 너무 좋아요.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다는 거예요. 누가 소주 드시나요 여기서? 예, 그리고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은혜라는 거죠. 참 대단한 가사이지 않습니까? 우리 2절 가사 볼까요? 저는 2절 가사가 더 좋아요, 오히려. 2절 가사가 뭐냐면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그리고 숨을 쉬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은혜였다는 것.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저는 여기가 너무 소름 끼쳐요. 오늘이라는 단어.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게 뭐라고 하죠? 축복이래요. 이것이 당연한 게 아니라 은혜라는 거죠. 근데 이 다음 가사가 뭐예요? 모든 것이 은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이 찬양을 좋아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당연하게 여겨지는 것들이 이분에게는 그게 은혜로 인식이 됐다는 거. 전 그게 너무 부럽더라고요. 제가 오늘 아침에 이제 좀 운동을 하고 이게 씻기 전에 잠깐 이제 방에 들어가서 이제 좀 자고 있는 이제 우리 사모님하고 은유를 봤는데, 은유가 지금은 저렇게 있지만 은유가 이제 그 잠옷을 입고 있으면요 몸이 통통해요. 그러니까 손가락도 통통하고 발등도 두껍고. 근데 그 발을 보는데 너무 사랑스러운 거예요. 발바닥을 보는데. 그래서 제가 깨물거든요. 가끔씩 이렇게. 여러분 이제 아이 낳으시면 알아요. 여러분 은유를 너무 사랑해 주시니까 감사하지만 실제로 여러분 자녀를 가지시잖아요. 은유는 이제는 눈에 안 들어오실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그 아이가 이렇게 있는데 그 발바닥이 있잖아요. 그 발바닥. 근데 제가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예전에. 아, 이 아이가 20살이 되고 군대를 가고 갈 때 병성기도 오잖아요. 갑자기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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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니까 아빠 막 이러거나 군대 갔다 왔는데 막 몸에 이게 2차 성징이라는 게 나오면 몸에 또 털들도 많이 막 징그럽게 나지 않겠습니까? 제가 누구라고 말은 못 하는데 그 일산에서 그 대게집 하는 청년이 있거든요. 그 청년이 털이 여기까지 나와 있어요. 막 여기까지 막 이렇게. 그래서 제가 참 너는 참 따뜻하게 살겠다 막 제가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거든요. 예. 근데 그 아이가 우리 은유가 이제 그렇게 나온다. 그럼 일단 사랑스럽죠. 사랑스럽겠지만 이 아이가 지금의 저 모습이 이제 사라지는 거잖아요. 그런데 제가 은유한테 그랬어요. 은유야, 너 저렇게 어른이 되고 나서도 아빠하고 입술에 뽀뽀해 줄 거야? 제가 그랬어요. 그러니까 은유가 그럼 이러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전 그게 불가능할 거라 생각했는데 어떤 연예인이 있는데 누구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근데 그 아들하고 딸들이 다 20대 30대래요. 근데 출근할 때 퇴근할 때 뽀뽀를 한다는 거예요. 아빠하고 입술에. 아, 그럴 수 있죠. 왜냐면 자녀가 없으시니까. 근데 여러분 진짜 자녀가 되시잖아요. 근데 진짜 달라요. 이게 나한테 이제 안 해주면 어떡하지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제가 그 아이의 발바닥을 보고 또 몸을 보면서 몸이 얼마나 귀여워요. 3등신이잖아요. 머리, 가슴, 배 있잖아요. 그 모습 보면서 있는데 이게 제가 한 번도 누리지 못하고 꿈꾸지 못했던 은혜라는 게 느껴질 때가 있는 거예요. 은혜라는 거. 그게 뭐냐면 오늘 10절에 있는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모든 은혜의 하나님. 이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신다는 말씀이거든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자 보세요. 우리가 받는 이 고난이 뭐라고 해요? 잠깐이래요. 잠깐. 근데 이 전에 뭐라고 했어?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 영광은 영원하지만 고난은 잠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여러 가지 여러분 삶의 고통과 아픔과 슬픔 안에서 이렇게 살아가시는 그 과정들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그 과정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잠깐이라는 거예요. 근데 누구는 우리는 이렇게 얘기하죠. 도대체 이 잠깐이 왜 나는 몇십 년 동안, 왜 내 인생의 평생에 이게 남아있고 이렇게 해결되지 않고 이게 끌려가느냐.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답을 내려드릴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저도 그렇게 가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데 목회자로서 제가 묵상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또 하나님을 경험한 자로서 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제가 그래도 경험한 자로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뭐냐면 그 끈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게끔 만드실 수도 있다는 거죠. 내가 해결되지 못한, 나 스스로 해결하지 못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해결하실 수 있는 유일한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에게 기도할 수 있게끔 길이 열렸다는 거예요. 제가 20대 초반에요. 저희 어머님이 이제 그 집에서 그 맞벌이 하시는 그 아이를 데려다가 와가지고 이제 아침부터 저녁까지 케어하고 이제 한 게 있었거든요. 근데 그 아이가 저희 집에 한 30일 정도 돼서 왔어요. 그때는 육아휴직 이런 게 없을 때였거든요. 30일 때 왔어요. 태어난 지 한 달 정도 됐을 때. 100일도 저희랑 같이 보내고 했는데 한 6개월 정도 지났나? 이 아이가 이제 입술에 피가 났는데 지혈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동네 소아과를 갔는데 그냥 이 상처가 많이 나서 그렇다고 했는데, 그래서 이제 집에 갔죠. 이제 부모님 퇴근하시고 데려갔는데 새벽 내내 지혈이 안 된 거예요. 이 입술에 피가. 그런데 심지어는 몸에 작은 멍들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큰 병원에 갔어요. 근데 백혈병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가 이제 고침을 받으면, 백혈병 걸리면 무균실에 들어가거든요. 이 아이가 이제 고침 받으려면 혈액을 봐야 돼가지고 수액 이제 그 해야 되는데 그 헌혈증이 정말 많이 필요했거든요. 헌혈증도 교회에서 많은 도움을 주셨어요. 그리고 또 같이 믿는 분이셔가지고 그 부모님이 같이 기도하고 같이 또 공유하고 했는데 결국에는 하나님 품으로 갔어요, 그 아이가. 근데 정말 하나님 원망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그 아이가 병원에서도 이미 이렇게 시간이 지나고 나서 이제 들은 건데 이게 너무 병이 안 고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하고 또 지금하고는 다릅니다. 지금은 백혈병은 6개월, 8개월 정도 치료 잘 받으시면 완치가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당시만 해도 너무 그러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쉽지 않다라고 했는데 그 부모님이 그 얘기를 듣고도 계속 하나님 앞에서 절망 가운데서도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또 저희에게도 그 기도 제목을 같이 나눠주셨고, 저도 그래서 청년들, 저는 그때 당시 청년부 소속이었거든요. 청년부 지체들한테 이런 나눔을 공유를 했고, 제발 부탁인데 헌혈증 좀 주십시오.
하셔가지고 이제 그렇게 나누니 저희 그때 당시 다녔던 교회에서만 헌혈증이 한 30장 정도 나왔어요. 감사하게도. 그러니까 알게 모르게 헌혈을 정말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데 그런 것처럼 내가 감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지금 우리가 겪는 이 고난들, 2025년에 여러분이 어떠한 고난을 받으셨는지 저도 그래도 대충 들어서 알고 얼마나 힘이 들고 그 일을 버티시고 계시는지로 알아요. 물론 충분히 알지 못하겠죠, 제가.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 권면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내년, 올해죠, 이제 26년에는 이게 정말 지나갈 거다. 예, 이 지나갈 거다라는 믿음을 가지시고 이 후반절에 나와 있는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우리를 네 가지로 이제 단련시키십니다. 우리 말씀 띄워주시겠어요? 친히 어떻게 하십니까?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뭐예요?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싸워서 이기고 버티고 견디게 하신다는 거예요. 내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누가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더 붙잡으시는 2026년 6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하나님 말고는 답이 없잖아요. 하나님 말고는 답이 없고 하나님 말고는 저와 여러분에게 삶의 윤택함도 주실 수 있는 분도 없어요. 정말 하나님 말고는 없어요. 그러니까 오직 하나님만 더 강하게 보시고 더 하나님을 붙잡으시면서 좀 씩씩하게 신앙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좀 정리하겠습니다. 예, 카메라 꺼져. 예. 아니, 우리 운유가 지금 저 스파이더맨을 집어 던지면서 이렇게 떨어진 <laughs> 소리가 들려가지고 장난감이. 예. 제가 오늘 한의원에 갔는데요. 입이 계속 아파서 한의원에 갔는데 한의원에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약을 조금 쉬시고 침치료를 좀 받자. 침치료만. 그래서 약을 왜 쉬어야 되죠? 무서운 거예요. 갑자기 약을 쉬라고 하니까. 제가 거의 4개월을 먹었거든요, 한약을. 그래서 왜요? 그러니까 첫째는 너무 이거를 끊임없이 먹으면 간에 무리가 간다는 거예요. 한약이 좀 간에 무리가 좀 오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정도 먹었으면, 제가 이제 그 약이 뭐냐면 가슴에 열을 내리는 거거든요. 제가 이제 가슴에 열이 많다고 그래가지고 내리는 약인데 이 정도 먹었으면은 일반 사람은 내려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문 그 환자분도, 상문 씨도 아마 요 정도 드셨으면은 내려가실 건데, 만일에 약을 끊고 일정 기간 후에 어느 정도 다시 입이 좀 심하게 아프시다면은 덜 떨어진 거다. <laughs> 그래서 이제 다시 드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전 지금도 덜 떨어진 것 같은데 <laughs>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그래도 좀 쉬셨다가 하셔야 된다. 근데 제가 무서운 거예요. 왜냐면 저는 매일 아침 저녁으로 약을 먹었거든요. 약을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 그냥 약간 그 플라시보 효과라고 하나요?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낫는 느낌이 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완치가 아니라 덜 아픈 느낌? 그게 있는데 약을 끊으라고 하니까 아파오는 것 같은 거예요. 이게 사람이 이거 또 많이 아프면 어떡하지? 뭐 이게 더 막 아파가면 어떡하지? 막 그게 있는데 저 왁스를 안 바르고 왔더니 되게 순박하게 <laughs> 생겨가지고 사람이. <laughs> 예. 근데 제가 이제 오면서 그 길을 참 건너오는데 그 병원에서 집까지 오는데 한 10분 정도 좀 못 되는 거리거든요. 오는데 제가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기도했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한 건 뭐냐면 그 속으로 하나님, 약이 아닌 구약과 신약을 의지하겠습니다. 제가 그렇게 기도했어요. 약간 재수없죠. <laughs> 그러니까 한 약이 아닌 구약과 신약을 의지하겠습니다. 그러니 제가 통독을 하든 뭐라든 말씀을 읽을 때 이 통증이 사라지게 해주시옵소서. 죄송한데 오늘 신년 제 소원 하나 들어주실래요? 현경 좀 내쫓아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그렇게 했어요. 속으로 하나님, 제가 한약이 아니라 양약이 아니라 구약과 신약 말씀으로 치료받기 원합니다. 제가 그 기도 오늘 예배 아주 난리네요. 예, 다들 저 이해합니다. 다들 이제 정신이 없어요. 지금 막 다 졸리고 막 그래서. 예. 아멘은 왜 나오죠? <laughs> 그래서 이것처럼 이제 그거예요. 씩씩하게 하라는 건 뭐냐면 의지할 게 분명히 있으면 사람이 담대해져요. 그게 뭐냐면 말씀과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또 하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 그 사랑이 우리를 씩씩하게 한다는 거죠. 우리 말씀 하나만 더 찾아볼게요. 죄송합니다. 말씀 정리하려고 했는데, 예, 우리 베드로전서 5장 14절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14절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이에요. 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 모든 이에게 뭐가 있어야 된대요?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 2026년 씩씩하게 담대하게 신앙생활하면서 편안함을 누리시는 저러분 되기를 소망하면서 우리 짧은 시간 함께 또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